아침부터 뉴스에는 텍사스 고등법원이 철학 교수 데이비드 게일의 사형 집행정지 요청을 기각해 예정대로 금요일 사형이 집행된다는 소식으로 시끄럽습니다. 평소 언론 노출을 꺼리던 그가 뉴스 매거진의 기자 비치 블룸을 지목하며 단독 인터뷰 제안을 해오는데 조건은 3번의 인터뷰에 50만 달러였습니다. 오스틴인디대학의 존경받는 철학과 교수이자 사형제도 반대 운동의 선봉장이었던 데이비드 게일. 하지만 지금 그는 동료였던 콘스탄스 헤로웨이를 간간히 살해한 혐의로 사형을 온도받은 죄수로 전락해 있었습니다. 게일의 담당 변호사 벨류를 통해 수감 중인 그를 만난 블룸. 그녀는 왜 자신을 선택했는지 묻지만, 게일은 알수 없는 말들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언제나 학생들로 가득한, 게일레강이실 오늘도 김없이 지각을 한 벌리는 불성실한 태도로 유명했었고 당연하게도 그녀는 낙지알 유기에했고 그런 그녀는 게일에게 학점을 대가로 은밀한 유혹을 해옵니다 Look, I know that I'm not doing too well. I would do anything to pass. Anything. I'll give you a very, very good grade. 며칠 뒤 학교 파티에 참석하게 된 y r e going to b 다는 이야기를 동료 교 y 에게 듣게 되고 t a p p a b o i to e 이앨범 술에 취한 게일을 노골적으로 유혹해온는 벌린과 그녀의 유혹에 빠져버린 게일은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어버리고 마는데 다음 날 콘스탄스와 함께 TV 토론을 준비하는 게일은 어제의 일을 모두 털어놓습니다. Yeah. Yes. No. Oh, oh, 사형제도의 실효성에 대한 토론 생방송에 출연한 게일은, 압도적인 논리와 지식으로 주지사를 궁지에 몰아넣는 데 성공하는 듯했지만, 자신의 감정을 컨트롤 못한 탓에 역풍을 맞아 토론을 망쳐버리고 맙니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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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t we all just admit that the capital punishment system in this country is not working in the world, including in China? Forty-three people, Governor. Not appeals, rule that That was not. That was not. All right. Let him answer. All right, Mr. Gale, we'll play your game. A hundred or so executions. It's 131, Governor. In case you lost count. A man that you can prove was innocent, Mr. Gale. 벌린의 신고로 성폭행 혐의로 체포가 되게 되고 <목소리> 막상 재판이 시작되려 하자 벌린은 미안하다는 편지 한 장만을 남긴 채 자취를 감춰버립니다. e n t that way. r 를 m i r e 사건의 피해자였던 콘스탄스의 집을 찾아갑니다. 그곳의 새 주인은 살인 현장을 마치 관광 상품처럼 만들어 입장료를 받으며 돈을 벌고 있었습니다. 콘스탄스는 부엌에서 나체 상태로 발견되었고 얼굴엔 비닐봉투가 덮인 채 양손은 뒤로 한채 수갑이 채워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에서 가장 충격적인 건. 그 수갑 열쇠가 그녀의 위장에서 발견되었다는 겁니다. 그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이 잔혹한 살해 방식에 블룸이 의문을 제기하자 게일은 그건 과거 루마니아 비밀 경찰이 이용했던 방법이었고 그건 오래 전 자신의 인터뷰 기사에 실린 내용이었다며 누군가 자신을 함정에 빠뜨리기 위해 이용했다고 주장합니다. 벌린의 고소 취하로 자유의 몸이 되었지만 게일은 이미 사회에서 매장된 상태였습니다. 게일의 아내는 아들을 데리고 떠나며 이혼을 요구했고 학교는 그에게 조용히 떠날 것을 종용했습니다. 가족과 직장, 사회적 지위 모든 것을 잃어버린 채 빈민가로 내몰려버리게 된 게일. My name is David Gale. I have 하지만 실력 하나만큼은 누구나 인정했기에 그는 제기를 노려보지만 그에게 씌어진 범죄자인 낙인이 그의 발목을 잡습니다. 매일 술에 쩔어 하루하루를 보내던 게일에게 친구이자 변호사인 벨류는 아들을 보려면 술을 끊어야 한다며 게일을 설득합니다. 오직 아들을 다시 보기 위해 술을 끊고 작지만 새로운 직장까지 얻게 된 게일과 그런 그의 변화에 진심으로 기뻐하는 콘스탄스. <laughs>

결국 다시 술에 빠져버린 게일과 그런 게일을 끝까지 포용하며 챙기는 콘스탄스. <laughs> 그런 그녀가 게일의 눈앞에서 의식을 잃고 쓰러지고 맙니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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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rong. A me. 콘스탄스는 백혈병 말기인 자신의 병을 숨겨왔었고 이를 알게 된 게일은 충격을 받습니다. when i first heard constance was dying i was so mad at her when d she told you she said she was too busy sack <laughs> what it's open 그녀는 누군가 자신의 방에 침입한 흔적을 발견하고 방 한가운데 보란듯이 매달려 있는 비디오테이프를 보게 됩니다 this is not good the reception says n o o n e ask e d for you all the room keys are different s h e a n d her husband 침입자가 남겨둔 테이프에는 보박된 콘스탄스가 점점 숨이 모자가는 모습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물론은 이것이 진범이 남겨간 결정적 증거라 확신하고 게일이 무죄라고 생각을 합니다. What if Constance's murder was just a means of getting at it, Gale? It's six years on death row for a brutal rape and murder, then they let him die. 블룸은 며칠 전부터 자신을 미행하는 카우보이 모자를 뒤로 한채 게일의 변호사 벨류에게 찾아가 인터뷰 대근과 범인의 양극관 테이프를 건네며 작은 기대를 해보지만 제게 말대로 그는 무능했고 재판을 이어갈 의지도 없어 보였습니다. All here, Mr. Bell, you. Thank you, Aaron. 게일의 마지막 인터뷰에서 블룸은 자신을 따라다니는 카우보이 모자의 남자가 더스티 라이트라는 이름의 전 데스워치 지역본부장 즉 콘스탄스의 전임자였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또 다른 사형집행을 막기 위해 지위에 나선 콘스탄스와 그런 그녀를 돕고 있는 게일 하지만 그런 그녀의 노력에도 계속되어지는 사형집행에 삶이 얼마 남지 않은 그녀는 좌절하고 맙니다. can you make it to your meeting today 인생의 나락에 서 있는 개일과 삶의 그 머리에 서 있는 콘스탄스 you know those stages of kubler-ross anger denial depression depression acceptance 서로를 위로하다 동정과 연민을 넘어서 감정으로 하룻밤을 보내게 됩니다 다음 날자 신의 옛집 마당에서 추억에 잠긴 게 일과 같은 시각 콘스탄스 의 집을 찾은 더스티, 그날 밤 술에 취해 자신의 차에서 잠을 자던 게일은 콘스탄스 살해 혐의로 체포되게 됩니다. 진범을 잡을 수 있다는 블룸의 말에도 그저 자신의 상황을 받아들이겠다는 게일은 "당신은 날 구하러 온 것이 아니라 내 아들이 가진 내 아버지의 기억을 구해주러 온 것이라는 알수 없는 이야기를 남긴 채 마지막 인터뷰를 끝냅니다. 다시 사건을 재연해 본 그녀는 테이프 속 콘스탄스가 죽은 듯 가만히 있다. 한참 뒤 고통스러운 듯 발을 떠는 모습을 보고 그녀가 살해당한 것이 아닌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것이라 판단합니다. 블룸은 콘스탄스가 무고한 사람도 사형당할 수 있다는 사실을 증명하기 위해, 이 모든 걸 계획했고 더스틴은 그 죄를 게일에게 덮어씌웠다고 판단합니다. 그리고 게일이 죽은 뒤 더스틴은 진실이 담긴 테이블 세상에 공개해 정보를 당혹스럽게 할 계획이라 판단하고 더스틴의 집으로 테이블를 찾으러 갑니다. 테이프에 대해서 말해. No, meet me down the hill at the gas station. See his pickup. Remember let it ring just once then get into the woods. I know. Go. 더스티의 집에서 찾은 비디오에는 블룸의 생각대로 콘스탄스가 스스로 머리에 비닐봉투를 쓰며 자살하는 모습과 그런 그녀를 카메라 찍고 있는 더스티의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제과 함께 테이블 뛰고 더스티의 집을 빠져나오는 블룸과 무엇 때문인지 그런 그녀를 더스티는 그저 멀리서 바라보고만 있었습니다. 제에게 알릴 수 있는 모든 곳에 이비의 존재를 알리라고 말한 블룸은 사형 집행을 막기 위해 게일에게 달려갑니다. 샤워, 같은 시각 게일의 사형이 집행될 교도소 앞에는 그의 사형을 반대하는 집단과 찬성하는 집단의 집회로 너들썩합니다 블룸은 마지막 희망을 안고 게일을 구하려 뛰지만 게일의 사형은 예정대로 집행되어버립니다. Texas has executed David Gale. Officially pronounced dead at 6 12 this evening. Texas has executed h a n The f o o t e of h e f o o g of t h a g e t o o a e the f o o a g e o the footage of the footage of the footage of the f o 더스티는 수배자가 됩니다. s e e k i n g a just in right. 변호사 벨류의 도움으로 바르셀로나로 간더스티는 어떤 집 앞에 가방을 두고 사라지는데 그곳은 게일의 이혼한 아내가 사는 집이었습니다. 가방 속에는 게일의 인터뷰 대금 50만 달러와 그의 무죄를 증명해줄 벌린의 편지가 있었습니다. 같은 시각 불룸도 소포 하나를 받게 되는데 그 속에는 게일의 아들이 좋아했던 인형이 있었고 인형 속에는 의문의 테이프 하나 담겨 있었습니다. 자신이 공개했던 테이프의 진짜 마지막 부분, 그건 사건의 완전한 진실을 알려주는 것이었습니다. 처음부터 겔과 콘스탄스가 모든 것을 계획한 사건이었고, 그 계획 속에는 블룸 자신의 생각과 행동까지 계산되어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그녀의 모습을 끝으로 영화는 끝이 납니다.